피로는 간 때문이야, 숙취는 간 때문이야 라는 노래 한때 티비에 자주 나왔었죠. 간은 우리 몸의 화학공장으로 불리며 해독, 영양소 가공, 혈당 조절, 단백질 합성, 호르몬 유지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는데요. 간은 실제로 침묵의 장기라는 별칭도 보유한 만큼 안 아프다가 정말로 아프게 되면 엄청난 통증을 동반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간 건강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나 특히 애주가인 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간은 숙취와 피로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그만큼 간은 우리 몸의 대사를 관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 건강과 해독을 위한 방법으로 밀크시슬을 섭취하는데요. 밀크시슬에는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간세포를 보호하고 간 기능을 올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밀크시슬에 실리마린을 섭취한 그룹의 간 수치가 유의하게 감소했다는 연구자료가 존재하기도 하여 실리마린 효능이 입증된 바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건강식품보다 의약품으로 먼저 만들어질 만큼 뛰어난 효능을 가진 식품이죠. 일반 의약품으로 만들어지던 밀크시슬은 이천구 년부터 건강기능식품으로 등록되면서 누구나 손쉽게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 가족 역시 밀크시슬을 꾸준히 섭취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간 기능 개선에 효과적인 밀크시슬은 많은 사람에게 유익할 수 있지만 밀크시슬을 섭취하는 것이 어떤 사람에겐 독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밀크시슬이 간 기능을 어떻게 회복시켜주는지, 또 밀크시슬을 절대 섭취하면 안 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밀크시슬은 거양 엉겅퀴를 말합니다. 잎을 빻을 때 하얀 수액이 나오는데요. 마치 우유 같다고 하여 밀크시슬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체크 하나 밀크시슬의 효능은 첫 번째, 간 수치 개선 및 간세포 보호. 에이엘티와 에이에스티 수치는 간 건강의 지표로서 해당 수치가 높을수록 간세포 손상이 심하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실제로 관련 임상시험 결과에 따르면 평균 연령 사십 세 오십 명을 대상으로 밀크시슬을 두 달간 섭취하게 했더니 에이엘티, 에이에스티 수준이 감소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밀크시슬 성분이 간 손상에 도움이 되었다는 것이죠. 두 번째, 항염 항산화. 밀크시슬에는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이 다량 들어있는데요. 실리마린은 뛰어난 항산화 효과로 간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작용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실리마린은 엔에프 비라는 염증 인자를 억제하여 염증 반응을 줄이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특히 알코올이나 약물에 의한 급성 간독성이나 급성 염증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간암 예방. 실리마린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암 발생을 억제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몇몇 연구에서는 밀크시슬이 특정 암 종류의 세포 증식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수명을 줄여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통합종합학회에서는 실리마린을 암 예방 치료에 도움이 되는 식이 보충제로 밀크시슬을 선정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번째, 간세포 재생. 실리마린은 단백질의 합성을 촉진시켜 단백질의 합성량을 높이게 되는데요. 그에 따라 간세포의 재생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 실리마린은 간세포의 디엔에이 합성과 알엔에이의 생산을 촉진하여 재생 능력을 향상시켜주는데요. 이외에도 혈당 조절, 콜레스테롤 감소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나 간 건강에 큰 효능을 보이는 밀크시슬이지만 어떤 사람들에겐 먹으면 독이 되는데요. 밀크시슬을 먹으면 안 되는 사람은 밀크시슬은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효능을 보이며 유섬유종 종양, 자궁내막증, 유방암, 자궁암, 난소암, 전립선암 등 호르몬에 관련된 암병력이 있는 분들은 섭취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국화과 식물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 임산부, 모유 수유 중인 사람은 섭취해서는 안 됩니다. 밀크시슬은 간에 작용을 하기 때문에 만약 간에 영향을 주는 다른 약을 복용 중이라면 함께 섭취하실 경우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비스테로이드성 진통제를 복용하실 때에도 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밀크씨슬 부작용은 첫 번째, 소화불량. 밀크시슬을 드신 후 드물게 소화불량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유는 항산화 성분이나 식이섬유의 과다한 섭취로 인해 소화계 부담이 가해지기 때문인데요. 이 밖에 구토, 메스꺼움과 같은 증상이 지속된다면 복용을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두 번째, 혈압 조절 문제. 밀크시슬은 혈압을 조절하는데 영향을 미칠 수 있어 고혈압 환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혈압 감소와 관련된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세 번째, 당뇨 환자. 밀크시슬은 혈당을 낮추기 때문에 당뇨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갑자기 저혈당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해야 합니다. 밀크씨슬 구입 요령. 밀크시슬을 구입하실 때에는 밀크시슬에 포함된 실리마린의 함량을 보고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실리마린 함량이 따로 표기가 되어 있지 않는 제품들은 대부분 실리마린을 오십 퍼센트 함유하고 있습니다. 밀크씨슬 백 밀리그램에 실리마린이 오십 밀리그램 함유되어 있다는 뜻이니 구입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밀크씨슬 복용시간. 위장장애를 일으키지 않도록 하는 게 흡수율과 효과적인 측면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일 회 복용, 저녁 식사 직후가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밀크시슬이 간 기능 향상에 도움을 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알코올을 분해하는 숙취해소 기능은 없기 때문에 음주 후 숙취해소용으로는 적합하지 않으니 이 점 꼭 기억해주세요. 그럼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